봄 햇살이 반겨주는 요즘 사람들은 저마다 어떤 고민이 있을까요?
옷이 좀 가벼워지다 보니까 겨울에 많이 묵혀놨던 군살들이 많이 걱정이 됩니다.
다이어트에 신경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이맘때 최대의 관심사는 바로 다이어트와 건강. 투데이 이슈에서 보다 건강하고 즐겁게 다이어트하는 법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SBS에서 왔는데요. 건강하게 다이어트 성공하신 분.
아, 네, 그게 바로 저예요.
반가워요.
저 30kg 감량했습니다.
네, 30kg이나요? 그녀가 무언가를 꺼내 제작진에게 보여주는데요.
이때는 한 99kg, 이때는 한 90kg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옛날에 입었던, 심지어 이것도 좀 작았던 바지였는데 바지 프로필 찍을 때는 한 이 정도 남았었어요.
20살 무렵부터 허리 디스크로 고생했다는 나윤 씨. 건강이 많이 안 좋아진 것 같아 다이어트를 결심하게 됐다는데요. 자신만의 비법으로 다이어트에 성공. 그녀의 다이어트 방법 도대체 뭔가요?
중요한 거는 식단이 가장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거기에 보조해주는 게 운동이라고 생각하는데 최근에 좀 저한테 잘 맞는 운동을 찾아서 저 한번 따라오세요.
역시 다이어트에 꾸준한 운동이 빠질 수 없죠.
화이팅!
활기 넘치는 이곳, 그녀도 열심히 운동을 시작하는데요. 어떤 운동인 건가요?
지금 이 운동은 크로스핏이라는 운동이고요. 시작한 지는 한 4개월 정도 됐어요. 근육량이 원래 늘기가 되게 힘들잖아요. 근데 이거를 시작하고 나서 한 4개월 만에 2kg 정도 근육량이 성장한 것 같아요.
체지방 감량, 근력 강화, 심폐지구력 향상 등에 탁월하며 짧은 시간 안에 최대의 운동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데요.
사실 팀 트레이닝이다 보니까 사람들과 같이 소통하고 좀 신나는 분위기에서 유산소 때는 같이 노래도 부르면서 이렇게 운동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아요.
꾸준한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이 그녀의 첫 번째 다이어트 방법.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있다는데요.
진짜 맛있어요.
그런데 손에 들고 있는 건 다이어트의 적이라고 알려진 빵 아닌가요?
다들 다이어트 할 때는 빵을 먹으면 안 된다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빵을 포기를 못해서 진짜 어렵게 찾은 제품이거든요. 저당 고단백 빵이라 부담 없이 자주 챙겨 먹고 있어요.
맛있게 다이어트 할 수 있는 빵과 닭가슴살, 단백질이 풍부한 달걀 흰자 소스까지 뿌려주는데 어라 잠깐만요. 이건 마요네즈?
다들 다이어트 할 때 마요네즈 먹으면 안 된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저당 마요라 살도 안 찌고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맛있고 건강하게 다이어트하는 식단 완성되었습니다.
맛과 건강 모두 다 잡은 샌드위치가 완성됐습니다.
저는 혈당 방어를 위해 사과에 땅콩버터 먼저 이렇게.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에게 입소문을 탄 이 조합.
땅콩버터는 지방으로 가는 것들을 막아주기 때문에 제가 이 조합으로 자주 먹고 있어요.
항산화 성분과 섬유질이 풍부해 체중 감량에 도움을 주는 사과와 단백질과 지방 함유량이 많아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는 땅콩버터. 사과의 섬유질로 포만감을 잡고 땅콩버터의 단백질로 식욕도 조절하고 일거양득인데요.
식단 구성하는 거 정말 많이 고민되시잖아요. 저도 닭가슴살, 막 뻑뻑한 고구마 막 이런 것만 많이 먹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건강하게 맛있게 다이어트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다이어트하면 떠오르는 밋밋한 식단들. 하지만 나윤 씨는 다양한 저당 제품 등을 활용한 식단으로 건강은 물론 맛까지 모두 챙겼다는데요.
매일 저의 건강한 다이어트 식단을 책임져주는 곳이 있는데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서울특별시 강남구.
제가 건강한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 매일 방문하고 있는 제 보물창고입니다.
다양한 제품들이 눈길을 끄는 이곳은 다이어트, 건강에 관한 제품들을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는데요. 저당, 저칼로리, 제로 제품 등 무려 1000여 가지가 넘는답니다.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의 hot place로 뜨고 있다는데요.
진짜 다양하게 저당 저칼로리 제품들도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다이어트 할 때 사실 고추장, 쌈장 이런 것들은 칼로리가 높아서 많이 못 먹잖아요. 근데 칼로리가 일반 고추장의 절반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양념치킨 맛이라 진짜 속세의 맛 그 자체예요. 이거 한 펌프에 5칼로리밖에 안 해서 진짜 마음 편히 드셔도 되세요.
와, 정말 열량이 낮은데요.
식단을 할 때 영양소가 빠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멀티비타민으로 맛도 챙기면서 부족한 영양소도 챙기려고 이거 자주 먹고 있는데 진짜 너무 맛있고 먹을 때마다 기분이 좋은 그런 상품인 것 같아요. 식단에서 말씀드렸던 건데 이게 원래 사실 온라인에서 대용량으로 구매를 해야 하는데 유통기한도 짧고 여기서는 소량으로 구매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소량 구매가 가능하다는데요. 건강과 다이어트에 대해 고민하는 사람들을 배려했답니다.
이것을 기획하게 된 의도는 다이어트, 건강 관련된 상품들을 고객님들이 구매하실 수 있는 공간이 오프라인에 전문점이 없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여러 제품들을 한 곳에 모아서 실질 오프라인 매장을 만들어 드리면 선택의 폭도 넓어지고 쇼핑의 편의성이 증가할 것으로 생각을 하였습니다.
이곳에서도 나윤 씨의 발길을 사로잡는 곳이 있었으니 바로 샐러드 공간.
다이어트 할 때 식이섬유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고구마 샐러드 이거를 한번 먹어볼게요.
그리고 저에게 진짜 꼭 못 지나치는 곳이 한 군데가 있는데요. 저는 빵순이로서 빵을 지나칠 수가 없거든요. 저당, 고단백 그런 빵들이라 저에게는 진짜 지나칠 수 없는 곳입니다. 여기 오면 먹고 싶은 거 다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살 거 다 산 것 같아요. 이것도 일주일이면 다 먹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계산을 마친 그녀가 향한 곳은
여기는 시식존이 있어서 오늘 산 거 먹고 가려고요.
특히 이곳을 좋아하는 이유가 있다는데요.
제가 이곳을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소스존 냉장고가 있어요.
냉장고를 가득 채운 다양한 저당 소스들, 이 모든 것이 전부 무료 시식이 가능하답니다.
근데 이 소스는 되게 커서 한 번 사면은 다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는 다 먹어보고 제가 원하는 취향을 맞아서 살 수 있어서 구매 실패가 좀 적은 것 같아요.
본인의 취향에 맞는 다이어트 식품을 찾을 수 있도록 구매 전 다양한 저당 소스들을 자유롭게 즐길 수 있게 했는데요.
이런 저당 저칼로리 제품을 실질적으로 체험을 하고 경험을 하게 해서 본인들의 취향을 발견하게 하는 게 목적입니다. 그것으로 저희가 선택한 식품이 소스였습니다. 저당 소스가 상당히 많고 굉장히 맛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인테리어도 강조하고 가장 발걸음이 많이 들어가는 유동 동선상에 위치를 시켜서 저당 소스의 경험, 체험 이걸 할 수 있도록 저희가 특화된 서비스로 제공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샐러드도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다고요.
저만의 이제 조합 같은 것도 한번 해볼 수 있고 또 먹어보고 맛있는 거 다음에 또 구매하려고요. 근데 이건 저칼로리 소스라 이렇게 먹어도 살 안 쪄요. 저는 맛있게 먹을 거예요.
이러한 소스들을 활용해 나의 입맛에 맞는 다이어트를 할 수 있답니다.
진짜 맛있어요. 여기는 밀가루가 안 들어간 이제 단백질 도넛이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저당 고단백 크림빵이에요. 이게 저당 고단백 빵이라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모두 저와 같이 맛있고 건강한 다이어트 성공하세요.
맛있는 다이어트로 건강과 일상의 활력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